여기는 Wat Pothisomphon이라는 사찰입니다. 태국 발음으로는 Wat Pothisomphon 아라누왕이라는 사찰입니다. 구글맵에는 Wat Pothisomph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돈을 대표하는 사찰이기도 하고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꼬마 스님들이 청소를 하고 있네요, 사찰을. 여기도 아름다운 나가 두 마리가 사찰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나가는 물의 신인데요. 동양의 용입니다. 힌두교에 나오는 뱀입니다. 웅장하네요. 위에 올라와 봤는데요. 한 4, 5층 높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주위에 아름다운 사찰과 건물들이 있습니다. 건물 안에는 아름다운 불화가 있고요. 그 안에는 부처님이 있습니다. 옆에 옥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또 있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스님이 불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역시 부처님과 불화들이 있습니다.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곳에서 내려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찰이 더 아름답게 보이네요. 옆에 이렇게 법당이 20층 높이의 법당이 있는데요. 웅장합니다. 이싼 지방에 오면 대부분 이렇게 법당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웅장하고 웅장하고 이쁩니다. 저녁 시간이라 스님들이 저녁 공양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밤에 보는 사찰도 아름답습니다. 사찰 옆에도 아름다운 조형물이 있네요. 여기 있는 나가는 좀 해학적으로 생겼습니다. 눈이 많이 겁에 질린 모양이에요. 우돈타니 호숫가에 나와봤는데요. 우돈타니 시민들이 많이 나와서 조깅도 하고 산책도 하고 그렇습니다. 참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우돈타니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기도 한 것 같고요. 우돈타니 주민들이 많이 나와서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 호수공원은요, 낮에 오시는 것보다 밤에 오시는 게 더 화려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 오리들이 귀엽게 앉아 있네요. 엄마 아빠 오리, 아기 오리 그렇게 앉아 있습니다. 예쁘네요. 지금 새벽 6시 반인데요. 우돈타니 새벽시장에 와봤습니다. 몹시 활기차고 각종 야채니 신선식품들을 많이 팔고 있네요.
태국 우돈타니의 음식점이나 모든 음식점이나 상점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물건을 새벽에 띄어서 오후에 장사를 하세요. 상당히 활기찹니다. 태국은 이렇게 고등어를 동그란 데다가 말리기 때문에 머리가 꺾여져 있죠. 기역자로 되어 있죠. 여기서 물건을 띄어가서 장사를 하기 위해서 많은 상인들이 와 있습니다. 일반인들도 좀 오는데요. 새벽 시장이 아무래도 조금 싸겠죠? 새벽에만 열리는 시장입니다. 몇 시간 지나면 이제 문을 닫아요. 이 시장 이름은 타이 이싼 마켓이라고 하고요. 우돈타니 센탄 건너편에 있습니다. 상당히 규모가 큰 시장이에요. 우돈타니 사람들 참 부지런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음식 재료들을 띄어다가 음식점에서 그대로 조리만 해서 파는 겁니다. 거의 완성된 제품들이죠. 조리만 하는 거예요. 저도 여기서 빵을 하나 샀는데요. 상당히 싸고 좋네요. 12바트입니다. 빵 하나에. 과일도 있고요. 활기찬 우돈타니 시민들의 모습입니다. 타이 이싼 시장. 여러분들도 우돈타니에 오게 되면 새벽에 한번 나와 보세요. 상당히 활기차고 큰 시장입니다. 태국 사람들 참 부지런하게 사네요. 저도 빵 몇 개 샀는데요. 아침에 먹으려고. 상당히 쌉니다. 빵 하나에 5바트예요.
건너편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사갖고 아침 먹어야 되겠습니다. 우돈타니의 아침은 상당히 활기찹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족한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